이게 지금 기름이 없잖아. 기름 좀 둘려주셔야 돼. 하면은 거의 다 노릇노릇 볶여가면은 토마토 페이스트, 이 재료들 넣고 한번 이렇게 다 훑어주세요. 너무 센 불로 하지 마세요. 약불로 날아갈 정도만. 기름을 살짝만 더 돌리시고 조금만, 진짜 조금만. 음, 은근히 이게 너무 센 불, 은근히 하다가 한번 싹 찢어주세요. 처음부터 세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큰일 나더라고. 아까 월계수하고 바질을 안 찍었는데 찍어야 돼요. 그 월, 월계수하고 바질을 넣어주셔야 돼요. 나중에 여기 물 부을 때 넣으셔야 돼. 한 번에 기름을 붓고 이렇게 하는데 그럼 너무 맛이 없을, 한 번에 하면은 너무 기름 양이 많아서 또 기름이 없으면은 또 하고 기름이 없으면 또 하고 이렇게 할게. 풋내가 날아가면은 날아간다 싶으시면은 그때 센 불로 해주세요. 풋내가 어느 정도 날아간다 싶으시면은 이 샐러리를 넣고 이제 바짝 볶아주세요. 샐러리를 좀 더 넣어도 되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는 이 정도만 할게. 그 샐러리 아까 이파리 있던 거는 그 끓을 때 넣어줄게.
이제 오래 끓였기 때문에 그냥 부어버려요. 이렇게. 그리고 물로 조금 헹굴 정도로 물 좀 부어주세요. 들어갔다 싶을 정도로 넣으셔도 되고, 이거는 소스 위, 그 위주기 때문에 토마토가 조금 잠길 정도로, 잠길만한 정도로 이렇게 해갖고는 이제 마늘, 마늘 적당히 저기에 고기에도 조금 들어갈까 생각하고 좀 빼고 넣어주세요. 소스는 별거 없어요. 최대한 뭐 안 들어가게 끓이는 게 제일 좋아요. 한 두, 두 개 반, 뭐 두 개 정도 넣으셔도 돼. 월계수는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역겨우니까 이게 들어갔다 정도만 넣으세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뭐 이따가 농도를 또 파마산 치즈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미트, 미트 소스에는 하는데 여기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센 불에 볶아주세요. 원래 버터들을 잘 안 넣는데 저는 풍미를 위해서 버터를 조금 넣게. 한 이 정도? 조금만 넣으세요. 조금만. 풍미를 위해서. 센 불로 녹여야 되니까 센 불로. 여기 마늘, 나머지 마늘도. 불이 세다 싶으면 좀 낮춰서 하시고, 마늘의 풋내가 날아가기만 하면 제가 넣으면 돼. 마지막에 배고추 조금. 저기다 직접 안 넣고 여기다가 좀 살짝 넣게. 그리고 센 불로 한번 지져주신 다음에 저기다 넣, 넣어버릴게. 이따가 다시 뵐게. 양파를 볶아볼게. 올리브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아, 앞에 볶았기 때문에 많이 넣지 마세요. 풋내만 없어지면 돼. 그러면 저기다 담아, 담아볼게 이제. 설탕은 조금 넣어주시고, 설탕은 좀 들어갔다 싶게요. 한 테이블 반? 두, 음, 두 테이블 가까이. 치킨 스톡이 들어갔는데 간을 보시고 간이 안 맞으시면은 소금을 조금 넣으세요. 아, 조금 싱겁네. 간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치킨 스톡도 들어가고 페이스트에 좀 간이 있잖아. 그래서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이거 잘 한번 섞어주시면 돼.
자꾸 이거 오류가 나네요. 이 거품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걷어주세요. 예, 많다 싶으면은 조금 많은 데만 좀 걷어주세요. 너무 많으면 텁텁할 수 있으니까. 그럼 이따 뵐게요. 이거 아까 영상이 좀 아, 아, 바로 안, 안 되고 좀 몇 가지 좀 이렇게 양해하시고, 이게 보면은 이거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이거 농도만 낸다고 좀 뻑뻑함만 준다고 생각하시고 이 정도만 됐어. 아, 이거 터졌네. 그냥 넣으세요. 노른자가 다 못 들어가겠네. 흰자 조금 섞이겠네 이거. 아, 왜 터졌을까 이거. 최대한 건져 볼게요. 최대한 했으니까 그 양해를 하세요. 오늘은 아이 뭐가 안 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빵가루가 없게, 빵가루가 다 섞이게. 먹겠네. 한 얼마나 크기냐면은 미트볼 파스타기 너무 크게 하시면 안 돼. 잘 치대셔야 돼요 이거. 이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하셔서 너무 크면 맛이 없더라고. 이거보다 조금 큰데 원래는 자, 이거보다 좀 작게 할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이따가 뵐게요. 굵은 소금 빠는 거예요. 그래서 빠는 거 상관없이 있고 좀 짜게, 좀 짭조름하다, 좀 간간하다 할 정도로만 하세요. 안 그러면은 맛없어 못 먹어. 여기 오일을 넣고 싶으면 원래 넣는 건 아니라는데 그냥 오일을 나중에 또 첨가하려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넣어버려. 그리고 올리브 오일 조금 넣으시고, 아, 조금이 아니다, 조금 볶일 정도만 넣으시고, 버섯하고 양파만 넣으세요. 반개 남, 반개 남은 거 반 잘라서 슬라이스 한 거야. 볶이고 있으면 그 올리브, 올리브 슬라이스를 집에서 한 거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슬라이스들은 거의 씨앗이 없어. 씨앗 들어있는 게 없더라고. 양파만 볶이면, 여기서 양파만 볶이면 이제 토마토 소스 보여. 여기서 이제 간을 하셔도 되고, 이제 매콤하게 하실 분은 하시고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센 불로, 이제 잘 안 볶이니까 센 불로. 이제 볶였으면은 양파도 어느 정도 볶이고 향나게 볶였으면은 마늘 슬라이스를 좀 넣어주세요. 마늘 슬라이스 조금만.
와인을 살짝 넣고 플람베를 해주세요. 소스를 부어올게요. 여기 후추, 후추, 후추 알아서 적당히. 파마산 치즈가루. 이게 끓이고 좀 쫄았잖아요. 좀 쫄았다 싶으면은 제가 또, 또 넣어줄게, 소스를. 면은 알덴테로 해주세요. 그럼 이따 볼게요. 만약에 원래 기름이 올라와야 돼요. 대충 볶아요. 이건 볶았잖아요. 그러면은 버터는 넣든 안 넣든 조금만. 버터도 많이 넣으시면 느끼해요. 약불로 한번 저 지져줄게. 이 정도 됐으면은 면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소스를 잠길 정도만 부어줄게. 부어서 익으라고 약간 조금 더 덮어놓을게. 이러고 그라나 파다노 좀 넣어서 농도 맞추고. 아까 소스에 바질을 안 넣었는데 바질 원래 넣으시면 좋아요. 바질가루, 바, 바질을 넣어야 되는데 바질이 없으니까 안 팔더라고 가니까. 어제, 어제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동네에 파는 데가 한 군데도 없더라고. 원래 팔았었는데. 파슬리 가루, 파슬리 가루 조금 넣고, 간이 혹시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면수도 거의 한 국자 정도, 한 국자 좀 안 돼도 되고 넣어서 한번 간을 봐주세요. 오일하고 오일 조금 한 바퀴 돌리시고 배고추 조금 둘리시고 조, 조금만 넣으시고 잘 섞어주세요. 예, 토마토를 원래 갈아서, 아니, 토마토 잘라서 또 같이 볶으면 맛있는데 뽀모도로처럼 그거 안 하고 토마토를 덜 해갖고는 여기다 같이 넣은 거예요. 토마토를 좀 많이 한 거야. 이거 담아줄게요. 이 정도만, 이 정도 정도만 담아주면 돼. 어, 이 정도만 담아주면 돼.